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모둠 해물게장 해가지고요. 뭐 게, 소라, 전복, 이건 뭐야? 보통 골고루 들어가 있는 거 돼갖고 가격이 정가가 10,000원인 거 한 10시 지금 퇴근하면서 들렸더니 한 반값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했고요. 꽃게, 그 다음에 삐뿔, 파리 삐뿔 고동, 그대로 터키산이구나. 요거 저기 제주도 우도 같은 데 가시면 종종 판매인데, 우독하고, 키조개 관자 별게 다 들어가는구나. 자, 근데 그게 꽃게 17%, 이게 28, 32, 한 40% 정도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간장 국물 그렇게 들어가 있겠죠. 자, 뭐 신성 마린데서 제조해가지고 판매되는 제품인데요. 자, 어떤 게 들어가 있을지, 자, 그릇에 담아서 먹어봅시다. 자, 국물은 따라 버렸고요. 자, 이쪽에다가 이렇게 건더기 덜어서 저 정도 나와 있는데 국물 한번 먹어봅시다. 간장게장 국물은 뭐 밥 살짝 비벼 먹기도 하기도 하는데, 간장게장 맛이긴 한데 좀 다양한 게 들어서 좀 뭐라고 맛이 딱 하긴 좀 애매하고요. 자, 하여튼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게 반쪽이 아니고, 자, 요 앞쪽에 살 있는 쪽 하나 들어가 있고, 요거 다리 두 개, 거기 뭐 게 한 마리? 그리고 몸통 쪽 뭐 그렇게 한 마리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자, 전복장 들어가 있고, 자, 가리비살 들어가 있고요. 파리 삐뿔 고동 등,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양은 뭐 많다면 많은 거고 보통 상관없는데 이건 빼야지. <laughs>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한 정가 10,000원, 할인할 때는 뭐 10,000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하나씩 한번 먹어봅시다. 지금 저기 뭐야, 밥은 먹어가지고, 자, 이거 뭐 술안주로 먹긴 그렇고, <laughs> 자, 빨아 먹어볼까요? 뭐 간장게장 그 맛 그대로인데요. 그렇게 짜지 않고 간 적당하고요. 아, 간장게장 하면 그 껍데기에다가 그 알 내장 들은 거 고개 따로 걷다가 밥 비벼 먹으면 맛있는데, 뭐 그냥 드셔도 괜찮을 정도로. 아, 우리 연서가 이거 좋아하는데 남은 거 싸갖고 <laughs> 연서 줘야겠다. 게만 줘야지. 자, 요거 다리 쪽도 그냥 뭐 그냥 들고 뜯으시면 되죠 뭐. 씹는 소리가 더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 먹는 거보다. 이렇게 빨아먹는 재미도 좋죠. 뭐 저기 가위로 자르는 것도 좋지만 그냥 통째로.
<laughs> 좁다 빨아먹었다. 자, 게 한쪽 먹어봤고요. 저런 게 한 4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가리비를 먹어볼까요? 다른 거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가리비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간장에 졸인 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, 좀 구워 먹는 거나 회로 먹는 거에 비해서는 약간 좀 떡 같은 느낌? 그렇게 들고요. 이게 뭐 삐뿔고동, 이렇게 소라도 보시게 되면 뿔 달린 거 있고 안 달린 거 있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도 오도 가시게 되면 뿔 달린 게 우리나라에서 남해하고 제주도 쪽에도 잡힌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 거 있는데 맛은 뭐 그게 그건데, 아주 부드럽진 않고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고요. 자, 전복인데 뭐 내장을 비롯해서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. 전복장이야 뭐 종종 드셔보신 분도 계시고, 예. 그러니까 새우는 없네. 새우장도 있으면 더 좋을 텐데. 내장도 좀 텁텁하지만 먹을만 하고요. 전복이 제일 부드러워. <laughs> 게장 다음으로 살이 상당히 좀 부드럽게 되어 있고요. 밥은 먹긴 했는데 이따가 뭐 아까 가리비 먹던 거 어딨어? 가리비랑 파리피플 <laughs> 초밥, 가리비 초밥도 맛있는데, 자, 두 개 올려서 먹읍시다. 어떻게 보면은 좀 <clears throat> 제가 좀 간장을 빼버려서 그런지 간장 그 밥에 먹기에는 조금 싱거운 느낌? 그 정도이긴 한데 먹을만하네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,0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요. 뭐 이런 소라 같은 경우는 뭐 그 소라 통조림에 들은 거 그 걷다가 대신 뭐 간장 좀 많이 넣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가리비 같은 거는 뭐 거의 못 봤는데 괜찮은 것 같고, 뭐 전복장이나 뭐 이런 뭐 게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조금 뭐라 그럴까, 부드러운 건 조금 덜한 것 같기도 하고, 전복하고 게는 괜찮은데, 하여튼 그렇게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집에 그 부모님들 같은 경우 나이 드신 분도 그렇고 입맛 없을 때 딱 드셔보시면 또 괜찮죠. 좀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